돈 받고 하는 임장 강의.
어, 당연하죠. 저도 자본주의에 속해 있는 한 일인으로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 샐러리입니다. 처음 출연하시는 거죠?
빌딩로드 중개법인에서 사장 직함을 달고 있는 정임솔이라고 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정임설 차장님이 돌아다니는 걸 좀 좋아하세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원래 외부 촬영으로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부득이하게 지금 사무실에 찍고 있는데, 제가 정임설 차장님한테 지금 손님분이 논현동에 건물을 짓고 있는데 건물 주변으로 해서 호재거리나 강남 전체적으로 호재거리 있으면 조사를 해달라고 제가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오늘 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신다고 하니 기대가 됩니다.
저희 상무님이신데 상무님보다는 제가 많이 부족하겠지만 제가 이 지역을 또 임장 강의를 하고 있는 담당자로서 최대한 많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임장 강의를 한다는 얘기는 돈 받고 하는 임장 강의.
어, 당연하죠. 저도 자본주의에 속해 있는 한 일인으로서 아, 돈 받고 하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돈 받고 하는 강의인데 불구하고 지금 여기 와서 그냥 무료로 얘기를 해주신 거잖아요.
어, 상무님께서 또 평소에 많이 알려주시고 하시기 때문에 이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우선 뭐 임장 강의를 시에 보통 한 두세 시간 정도 하시지만 그래도 한 십 분 정도 이제 짧게 하셔야 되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논현동이란 지역을 아시기 전에 우선 강남 전체의 흐름을 어느 정도 파악하실 필요가 있으신데, 왜 사람들이 강남 강남거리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돈이 많이 몰리기 때문이에요. 돈이 많이 몰린다는 것은 젠트리피케이션 효과로 인해서 집가 상승이라든지 기업, 인구가 유입되는 이런 호재들이 많다라고 하는 건데, 대표적인 예로 지도를 보고 설명을 드리면 삼성동 일대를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이 일대에 지금 들어오기로 돼 있는 게 첫 번째가 지비씨 부지라고 해서 현대차 사옥이라고도 하죠. 이 사업을 기준으로 해서 바로 우측편 잠실, 잠실 종합운동장을 기준으로 테헤란로 이 라인을 따라서 국제 업무복합지구라고 해서 잠실 마이스 산업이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유동인구라든지 이런 상권 확장, 그리고 유입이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지티엑스-A 노선이나 지티엑스-C 노선, 이런 업무라든지 교통의 개발 호재들이 많은 지역이다 보니까 강남 지금 현재도 비싸다라고 하시는데 앞으로 좀 더 오를 게 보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이 많이 선호를 하시는 게 그 이유거든요. 그럼 왜 논현동이냐? 상무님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재지정이 됐잖아요. 압구정이라든지 청담동, 삼성동, 대치동.
토지거래 허가 말고.
맞습니다.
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저희도 일부 직원들이 풀릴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연장이 돼버렸습니다. 내년 유월까지. 그래서 그 풍선 효과 수혜를 누리고 있는 지역이 대표적으로 신사동, 논현동, 역삼동 이렇게 세 개의 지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중 오늘 말씀드리는 지역이 바로 논현동인 거고요. 논현동 같은 경우는 지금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 호선 라인 기준, 이게 학동로라거든요. 논현역에서 청담역까지 이게 학동로인데, 학동로 기준으로 북측, 남측으로 이제 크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북측 같은 경우 특히 논현역이랑 학동역 북쪽 구간으로는 과거에 우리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님이라든지 옛날 이명박 전 대통령 이런 사저, 한마디로 고급 주택 단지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주거시설이 주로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일종이 같이 혼재가 되어 있는 지역이고, 저희 사무실이 있는 논현역 남쪽 지역 같은 경우는 과거 백종원 거리라든지 현재는 먹자 상권을 많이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오늘날까지도 많은 유동인구가 확보가 되어 있는 그런 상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원래 백종원 식당이 한 열 몇 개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다 사라졌잖아요.
맞습니다. 지금 백종원 씨가 제주도에서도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많이들 아시겠지만 지금 예산 살리기 이런 운동을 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기존에 여기 열여덟 개 정도인가 이렇게 프랜차이즈 직영으로 하는 업체들이 있었던 걸로 아는데 다 현재는 떠난 상태고, 과거 이 백종원 거리 자체가 이제 많이 활성화되게 된 계기가, 이걸 언급드리기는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모 유명 연예인께서 운영하셨던 클럽, 한마디로 클럽들 때문에 이 상권이 많이 활성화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변에 유흥에 관련된 종사자분들도 많다 보니까 주거시설이 배후 지역인 이 지역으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죠. 이분들 자체가 벌이는 많은데 자산은 많이 확보 안 되어 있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실제로 이 라인 같은 경우 가보시면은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고깃집이나 국밥집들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상권들이 들어와 있는 게 근린생활형, 예를 들어서 세탁소, 편의점 이런 작은 병원들 이렇게 위주로 많이 들어와 있고, 플러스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유흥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분들을 타깃으로 하는 의류 렌탈샵이라든지 미용실, 네일샵 이런 업종들이 많이 혼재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원래 여기가 백종원 씨 프랜차이즈 중에 가장 유명한 게 한신포차잖아요. 그러니까 한신포차가 이제 텔레비전에 많이 나오고부터 또 이제 유흥에 가시는 분들이 끝나고 나서 이 한신포차에 많이 가다 보니까 연예인들도 많이 가고, 그러고 나서 새벽 한 시, 두 시에 줄 서서 먹는 그런 포차더라고요.
같습니다.
지금 현재 부서지고 다른 새로운 건물이 들어서긴 하지만 그것 때문에 저는 유명해졌다고 보고 있었거든요.
지도를 보시면은 이 부지가 과거에 이제 한신포차 부지거든요. 현재는 이제 업무시설로 짓고 있습니다. 요 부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좀 뜬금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신 게 먹자 골목인데, 그러면 음식점이나 이런 게 들어와야 되지 않을까라고 많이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업무시설로 지어진 이유가 뭐냐, 작년 오월 달에 신분당선 개통이 됐잖아요. 신분당선이 개통이 되면서 기존 강남역 구간에서 멈췄던 게 현재는 신사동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 오피스 수요라든지 근린 생활시설에 필요한 업종들이 이면으로 치고 들어오게 된다는 거죠. 현재 강남 대로변 라인으로 최소 평당 임대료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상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임대료를 감당할 수 있는 업종들, 임차인들은 물론 그대로 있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임차인들은 어쩔 수 없이 이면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린생활시설 자체가 현재 강남 대로변에서 이면으로 계속 치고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지역이 먹자 상권이 주긴 하지만 업무시설이 들어와도 괜찮은 위치다. 그래서 이 토지를 매입하신 분들도 그걸 염두에 두고 이렇게 개발하시는 게 아닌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렇게 근린생활시설이 이면으로 치고 들어온다라고 해서 무조건 논현동이 좋다 이런 건 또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메인 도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투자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 게, 우선 제가 논현역 주변으로 해서 메인 길이 어딘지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가 옛날 백종원 거리가 있던 현재 먹자상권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논현초등학교 앞에 있는 이 도로가 두 번째 메인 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상무님께서 얼마 전에 유튜브 촬영하셨던 매물이 있는 이 도로거든요. 논현초에서 학동로로 바로 이어지는 이 길을 저는 크게 메인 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근린 생활시설 업종들이 과거에는 주택이었지만 용도 변경이랑 신축 아니면 리모델링을 통해서 충분히 상권이 변할 수도 있는 위치라고 보고 있는 거고, 근데 여기서 간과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지역 자체가 지적 편집도를 보시면은 일종 주거지역이랑 같이 혼재가 되어 있습니다. 진짜 천지 차이거든요. 들어올 수 있는 업종 자체가 일종 전용 주거지역에는 쉽게 말해서 카페라든지 사무실 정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나마 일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들어오면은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를 받아서 토지가 넓다라고 하면은 보통 이 종이나 삼 종만큼 연면적이 나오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음식점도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토지다 보니까 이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직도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오르막길로 형성이 되어 있는 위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임차인들이 주거용이 아닌 업무시설로 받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며칠 전에 이제 유튜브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상무님께서 신축하고 있는 딱 그 라인까지는 현 시장 분위기에서는 투자하시기 괜찮은 위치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이 건물을 보시면은 이쪽 지역은 솔직히 언덕이 좀 심한 데가 있기 때문에 상권이 살아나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상권이라고 하는 건 물 흐르듯 물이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밑으로 떨어지다 보면 어느 정도는 고여 있다 보니까 그곳은 상권이 생기기 괜찮지만 경사가 급해지면 거기는 상권 생기기가 솔직히 힘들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이 밑으로 내려오는 거죠. 아까 전에 정임솔 차장님이 얘기하신 대로 세 가지 길 위주로 해서 근생시설 매입하시는 게 가장 좋긴 하죠. 근생시설 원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제가 논현동에 거주를 하고 있다 보니까 또 자주 다니면서 보는데, 상권이 누가 봐도 주거지역인데 근린생활시설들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 간간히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장의 중요성, 우리가 이 탁상에 앉아서 이렇게 지도로만 볼 게 아니라 실제 현장을 가셔서 그 지역을 한번 크게 돌아보실 필요도 있으시고, 내가 여기 건물을 어떤 용도로 지었을 때 과연 임차인이 뭘로 맞춰질지, 내가 생각하는 임차인이 들어올 수 있는 지역인지 이런 거를 충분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장 강의를 담당하는 이 지역, 나중에는 강남역, 역삼동까지 한번 출연을 할 수 있으면 <laughs> 나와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논현동 자체가 사람들 인식이 반반이에요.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하지만 괜찮은 임차 수요를 맞출 수 있는 위치라면 저는 충분히 투자도 고려해 볼 만하다. 어쨌거나 아직은 토지거래 허가구역 묶여 있기 때문에 물론 시월 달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주택을 제외한 업무나 상업 용도는 이제 해제를 시킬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논현동은 아직까지는 괜찮은 투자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얘기해 주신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있는 뭐 청담동, 대치동, 삼성동 같은 경우는 누구나 다 투자하고 싶은 그런 동이거든요. 근데 이제 묶여 있다 보니까 내가 많은 금액을 투자하기엔 조금은 아 이거 계속 묶이는 거 아니야? 보통 신축을 하게 되면은 사 년 동안 이제 못 팔게 되잖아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있는 건물을 신축하게 되면 사 년 동안 못 파는데, 이러다가 이거 매입하고 나서 나중에 시세 차익 보고 빠져야 되는데 못 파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논현동이나 역삼동, 신사동 쪽은 가능하니까 뭐 이런 쪽을 뭐 샀다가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뭐 일 년, 이 년 만에 팔고 나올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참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혹시 논현동 쪽으로 해서 또 호재들이 또 있나요?
음. 논현동 호재라기보다는 일단 강남 전체적인 호재로 인해서 이렇게 파급 효과가 있는 거고, 신분당선이 일 차적으로 지금 용산까지 들어가는 호재도 있고 하다 보니까 용산에 있는 수요도 이제 빨대 효과라고 하죠. 빨아 당길 수도 있고, 더 장기로 봤을 때는 이 신분당선이 은평까지 들어가기로 예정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근린생활시설, 업무시설 이런 용도로 이용하려고 하는 수요층이 많이 유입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집가 상승은 계속 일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얘기를 드린 것처럼 큰 상권이 작은 상권을 흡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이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그쪽에 있는 상권이 이쪽에 와서 놀기가 편해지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구파발이나 연신내 놀려고 하면은 강남에서 가기 힘들다 보니까 강남에서 네다섯 번 놀면 연신내나 구파발에서 한 번 정도 놀아줘야 되는데, 만약에 한 번에 연결이 되면은 굳이 연신내나 구파발에 놀 필요가 없으니까 강남을 몰리게 되는 거죠. 예전에 뭐 정자동 얘기하면서 제가 그때 얘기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남에서 북, 서에서 동쪽이 다 강남, 뭐 신논현역하고 강남역 그리고 논현역까지 하나의 상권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거든요.
저도 그렇게 보고 있고, 제가 또 예상을 하는 게 대한민국 한류 열풍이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지금 이 주변으로 보면은 기획사들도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실제로 논현역 북쪽 부분에는 키이스트 배용준 씨가 운영했던 기획사, 학동역 쪽에는 현재 이병헌 씨, 그리고 카카오에서 나온 그 안테나, 강남구청역 쪽에는 사이더스 에이치큐, 이런 굵직굵직한 메이저 기획사들도 많고 연예인들 유동인구도 많고 하다 보니까 청담동이나 압구정에 버금가는 그런 상권이 또 한번 형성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 직장 근처가 비티에스에서 먹은 불고기, 백반.
아, 맞습니다.
네.
저도 가봤습니다.
그때 한류 열풍 한창 불 때 줄 서서 먹더라고요.
네.
하면은 이제 비티에스 사진 다 걸려 있고 한 나라에서만 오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다 거기에서 먹더라고요.
전 세계고.
그러고 나서 코로나 때문에 거기가 예전보다 장사가 덜 되긴 했지만 그래도 많더라고요.
네. 솔직히 그 위치가 그렇게 좋은 위치는 아니거든요. 요 라인인데 실질적으로 지금 이 상권 같은 경우도 여기도 논현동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가 위례신사선이라고 또 이렇게 역이 들어오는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팔 년도에 개통될 거라는 예정이 있는데 좀 더 저는 delay 될 수도 있을 거라고 보고는 있고, 이렇게 되면은 진짜 동서남북에서 수요를 흡수할 수 있는 대형 상권으로 쭉 뻗어나가지 않을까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논현동 자체가 지금도 호가를 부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인데 괜찮은 금액이 나오면은 잡는 게 맞는 것 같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정임솔 차장님이 임장 강의를 할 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큰 그림으로 해서 얘기를 드렸지만 뭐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지역적인 이슈뿐만 아니라 지역적 호재 아니면은 건물 개별적 호재로 해서 부동산 투자하시는데, 특히 건물 투자하시는데 필요한 영양분을 제가 쏙쏙 주입시켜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하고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빌딩 샐러리도 원래는 오늘 비가 안 왔으면은 외부로 가려고 그랬잖아요. 정임솔 차장님 한 번 더 또 초대를 해서 외부 촬영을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어우, 불러주시면 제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모든 내용들, 부동산 건물뿐만 아니라 솔직히 오늘 강남대로 나가서 강남역 쪽에서 뭐 손예진 씨나 뭐 이런 사례도 다르지만 각 건물마다 스토리들이 또 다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까지 좀 전달해 드리고 현재 트렌드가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지 이런 것도 전달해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비가 와서
다음에는 그러면 강남역부터 신논현역까지 하시는 건가요?
그 구간으로 준비를 해서 출연하는 걸로 하고, 궁금한 지역이나 뭐 알고 싶은 내용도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상무님과 또 호흡 맞춰볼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임솔 차장님이 가장 잘 아는 데는 어디예요?
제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laughs> 근데 저희가 분양을 하면서 거의 십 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전국을 많이 돌아서 뭐 웬만한 지역은 제가 이렇게 어드바이즈 해드릴 수 있는 정도는 돼서 원하시는 지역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상무님과 같이 <laughs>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원하시는 위치가 있으면 알려주시면 어, 성심성의껏 촬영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강남역하고 신논현역 사이 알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이상 빌딩 샐러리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